네, 더게임에서 김태평 역을 맡은 옥택연입니다. 네, 인물 소개요? 인물 소개.
예, 맡은 역할에 대한 소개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김태평은 이제 방금 감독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죽음 직전의 순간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 이 능력을 통해서 자기의 인생관이 굉장히 어두울 수 있지만 그거를 극복해내고 굉장히 밝은 모습을 지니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보이지 않는 서준영 형사를 만나면서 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제 그려가는 작품인 것 같은데요. 사실 군대 복귀작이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큰 부담을 좀 느끼고 있긴 한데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예비역 <laughs> 네, 택연 씨 말이었고요. 다음 이연희 씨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력계 형사 서준영 역을 맡았습니다. 준영이는 굉장히 냉철하고 또 사건에 있어서 집요하게 파고드는 그런 강인한 모습도 있으면서 또 때로는 오직 사건은 왜 일어났나라는 어떤 그런 부분보다는 범죄자의 심리, 범행 동기가 왜 일어났을까라는 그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좀 사건을 파고드는 경찰이고요. 그리고 또 피해자 가족들, 유가족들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려고 노력하는 형사이기도 합니다. 또 예언과 김태평을 만남으로써 앞으로 일어나게 될 사건에 있어서 좀 수사의 도움도 받으면서 또 태평이란 인물을 만남으로써 혼자 외로움을 지니고 있었는데 또 태평을 <laughs> 만남으로써 또 기대게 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주환 씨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게임에서 구도경 역할을 맡은 임주환입니다. 우선 저희 드라마 이렇게 많이 알리기 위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도경은 국과수 법의관이고요. 태평이 죽음 직전을 보면 저는 죽음 후를 보는 그런 인물입니다. 또 어떤 자기 기준이 확실한 그런 인물입니다. 네.
네.